미생물 사냥꾼 미르크, 아, Microbe Hunter 폴 드 크루이프 이미리나 옮김 십삼 명의 에, 이 미생물 연구자들에 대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은 파울 에를리히 마법의 탄알이라. 마법의 탄알. 이백오십 년 전, 이백오십 년 전 현실적인 사람이었던 안톤 레벤후크는 마법의 눈으로 미생물을 보았고 그래서 이 이야기가 시작되었다. 그는 자신의 현미경을 마법의 눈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에게 분명히 씩씩거리면서 화를 냈을 것이다. 모든 심각한 이야기에는 행복한 결말이 필요한데 이 이야기를 행복하게 끝내게 해주는 파울 에를리히는 쾌활한 사람이었다. 그는 하루에 스물다섯 개의 시가를 피웠고 오랫동안 실험실에서 같이 일했던 사람들과 독일, 영국 그리고 미국 동료들과 함께 맥주 마시기를 좋아했다. 그는 현대적인 사람이었지만은 우리는 마법의 탄알로 미생물을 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내야 합니다. 라고 말했던 것을 보면 중세적인 면도 있었다. 그런 말을 했기 때문에 비웃음을 샀고 그의 경쟁자들은 공상과학자라는 표지로 그를 풍자하는 만화를 그렸다. 그러나 그는 정말로 마법의 탄알을 만들었다. 연금술사였던 그는 연금술보다도 훨씬 더 놀라운 일을 해냈다. 살인자가 쓰던 독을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는 약으로 바꾸었다. 나선형의 창백한 미생물이 공격하는 천벌을 죗값으로 받는 사람들을 비서로 이용해 구했다. 그 미생물은 사람들을 매독이라는 불쾌한 이름의 병에 걸리게 했다. 에를리히는 매우 이상하고 사리에 맞으며, 맞지 않으며 비과학적인 생각을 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그는 미생물 사냥꾼에서 사냥에서 또 하나의 고비를 넘을 수 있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런 고비를 맞았을 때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 알고 있던 사람들은 소수였고 그래서 그 이 이야기는 에를리히로 끝난다. 물론 미생물 사냥꾼들의 고귀한 업적이 끝나지 않았다는 것은 내일 동쪽에서 해가 뜨는 것만큼 확실하다. 마법의 탄알을 만들 다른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그들은 에를리히처럼 익살맞고 독찰, 독창적일 것이다. 그런 멋진 치료법은 단순히 거대한 실험실에서 끝없이 일한다고 얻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오늘날, 글쎄, 오늘날에는 당신의 눈을 진지하게 보면서 이 더하기 이는 오라고 말하는 미생물 사냥꾼들이 없다. 에를리히는 그런 사람이었다. 천팔백오십사 년 삼월 독일의 실레시아에서 태어난 그는 브레슬라우에서 고등학교를 다녔는데 그의 문학 선생님은 그에게 인생은 꿈이다 라는 주제로 글을 써오게 했다. 인생은 산화작용에 달려있다. 꿈이란 뇌의 활동이고 뇌의 활동이란 단지 산화작용이다. 꿈이란 일종의 뇌의 인산화작용이다. 총명 유태인 청년 에를리히는 이렇게 썼다. 그러한 총명함 때문에 그는 형편없는 점수를 받았다. 하지만 당시 그는 모든 과목에서 형편없는 점수를 받고 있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그는 서너 군데의 의과대학에 갔다. 에를리히는 그런 의대생이었다. 브레슬라우, 스트라스부르, 프라이부르크의 뛰어난 의대 교수들은 그가 평범한 학생이 아니라는 데 의견을 같이했다. 그는 그가 정말 형편없는 학생이라고 생각했다. 에를리히는 병든 환자를 음, 치료하기 위해 알아야 할 수만 <clears throat> 단어의 암기를 거부했다. 그는 혁명가였다. 화학자였던 루이 파스테르와 시골 의사였던 코흐가 이끌었던 반란에 동참했다. 교수가 에를리히에게 시신을 해부해 몸의 각 부분을 공부하라고 했다. 대신 그는 시신의 한 부분을 아주 얇게 잘라서 놀랍도록 다양하고 아름다운 색깔의 아닐린 염료로 염색을 했다. 그는 염료를 사기도 하고 빌리기도 하고 교수의 코앞에서 훔치기도 했다. 그는 자신이 왜 그런 일을 좋아하는지 그 이유를 몰랐다. 하지만 하루의 일과가 끝났을 때 가장 큰 기쁨은 그 화려한 염료들을 바라보고 또 그것들을 만드는 것이었다. 맥주를 마시며 과학을 논하는 것을 제쳐놓는다면 말이다. 오, 에를리히, 거기서 무엇을 하고 있는가? 그의 교수 중에 한 사람이었던 발다이어가 물었다. 예, 교수님. 여러 가지 염료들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교수법을 싫어했다. 자신을 현대인이라고 지칭했으나 라틴어에 능통했고 자신의 투쟁을 라틴어로 표현하곤 했다. 그가 논리보다는 표어와 슬로건을 가지고 일하기 때문이다. 그는 접시들이 춤을 출 때까지 테이블을 두드리며 고함을 쳤다. 화학작용제는 어디엔가 부착되지 않으면 작용하지 않는다. 이 문구에서 용기를 얻으며 그는 삼십 년간의 실패를 견딜 수 있었다. 보아라, 이해하라. 그러면 너는 알게 된다. 그는 여러분의 얼굴에다가 뿔테 안경을 흔들며 이렇게 말했을 것이다. 만일 여러분이 그를 진지하게 바라본다면 그 라틴어로 된 시시한 걸 연구자로서의 두뇌가 아니라 그를 결국 승리로 이끌었다는 생각이 들 것이다. 분명 그랬을 것이다. 에를리히는 코흐보다 열 살 아래였다. 코흐가 처음으로 탄저균의 존재를 증명하던 바로 그날 그는 콘하임의 실험실에 있었다. 그는 무신론자였기 때문에 우상이 필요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코흐였다. 에를리히는 병든 간 조직을 염색하면서 코흐가 발견하기 전에 결핵균을 보았다. 코흐처럼 총명하지 못하고 무지했던 그는 그 염색된 작은 막대기들이 단지 결정일 거라고 추측했다. 그러나 천팔백팔십이 년 삼월 베를린에서 코흐가 결핵균을 발견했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그는 희망의 빛을 보았다. 그것은 나의 과학 인생에서 가장 마음을 사로잡는 순간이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 에를리히는 말했다. 그는 코흐에게로 갔다. 에를리히도 코흐처럼 어, 미생물 사냥을 해야만 했다. 그는 코흐에게 결핵균을 염색하는 독창적인 방법을 알려주었고 그 방법은 오늘날까지 그대로 사용이 된다. 그는 미생물 사냥을 하려고 했다. 그리고 열성적인 방법으로 온몸에 결핵균을 묻혔다. 그래서 결핵에 걸렸고 이집트로 가야만 했다. 그때 에를리히 서른네 살이었다. 만약에 그가 이집트에서 죽었다면 그는 완전히 잊혀졌거나 색깔을 좋아하고 쾌활했던 몽상적인 실패자라는 말만 들었을 것이다. 그는 발전기 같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었다. 병든 사람들을 치료하면서 동시에 미생물 사냥도 할 수 있다고 믿었다. 그는 베를린에 있는 유명한 병원의 수석 의사였지만 매우 마음이 약해서 고통받고 있는 환자의 비명소리나 아, 치료받지 못한 환자의 죽음 앞에서 어쩔 줄을 몰라 했다. 환자들을 치료해야 한다. 추측이나 <clears throat> 침대 옆에서의 간병이나 손을 머리에 얹거나 혹은 자연의 섭리를 통해서가 아니다. 그러나 어떻게 그들을 치료한단 말인가? 이러한 생각은 그를 형편없는 의사로 만들었다. 의사들은 환자들에게 동정심을 가져야 하지만 고치지도 못할 병에 필사적으로 매달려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망상에 사로잡혔던 에를리히는 정떨어지는 의사였다. 그는 환자의 몸을 마치 피부를 뚫고 들여다보는 것처럼 보았다. 그의 눈은 슈퍼 현미경이 되어서 인체의 세포들을 이루고 있는 물질들을 단지 복잡한 화학식으로만 여겼다. <clears throat> 물론 이유가 있었다. 그에게는 살아있는 생체가 염료와 마찬가지로 벤젠고리와 곁사슬로 된 것에 불과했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에를리히는 자신의 특이한 구식 생화학을 발명했다. 에를리히는 단지 위대한 치료자가 되려고 했지만 그래서 그는 실패자가 될 뻔했다. 그러나 그는 죽지 않았다. 나는 살아있는 동물을 염색할 것이다. 동물들의 생체를 이루는 물질의 화학식은 내가 가진 염료들의 화학식과 같다. 살아있는 채로 염색한다면 그들에 대한 모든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는 자기가 가장 좋아하던 염료인 메틸렌 블루를 토끼 귀의 정맥에 조금 주사했다. 그 염료는 혈류를 타고 온몸으로 퍼져서 이상하게도 신경의 끝만을 파랗게 물들였다. 다른 부분은 염색이 되지 않았다. 정말 이상하군. 그는 잠시 동안 과학의 기, 모든 기초 지식을 잊었다. 어쩌면 메틸렌 블루는 통증을 없앨지도 모른다. 그는 중얼거렸다. 그러고 나서 곧바로 통증 때문에 신음하고 있던 환자에게 그 파란 염색액을 주사했다. 어쩌면 고통이 조금 경감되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환자는 즐거워하기보다는 두려움에 떨었을 것이다. 그 좋은 진통제를 발명하는 데 실패했다. 그러나 생체를 구성하고 있는 수백 가지 조직 중에서 오직 한 종류에만 달려드는 메틸렌 블루 이상한 성질로부터 에틀리히는, 에를리히는 마침내 마법의 터널로 그를 이끌 환상적인 생각을 하게 되었다. 여러 동물의 몸을 이루는 여러 조직 중에서 한 가지만을 염색하는 염료가 있다. 그렇다면 사람의 조직에는 전혀 붙지 않으면서 사람을 공격하는 미생물만을 염색하고 죽이는 것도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는 그것을 실제로 시험할 기회를 얻기까지 십오 년 이상 그렇게 꿈꿨다. 천팔백구십 년 그는 이집트에서 돌아왔다. 그는 결핵으로 죽지 않았다. 코흐는 자신이 개발한 끔찍한 결핵 치료제를 그에게 주사했다. 그래도 그는 결핵으로 죽지 않았다. 곧 베를린에 있는 코흐 연구소에 가서 일했다. 그때 베링은 디프테리아에 걸린 어, 아기들을 위해서 기니피그를 학살하고 있었고, 일본인 기타사토는 파상풍에 걸린 쥐를 가지고 기적적인 일들을 하고 있었다. 에를리히는 무덤 같은 그곳에 생명을 불어넣었다. 코흐의 제자들로 북적이고 으스스한 실험실에는 에를리히가 사용해보지 못했던 염색의 병들이 줄지어서 반짝였다. 여러분은 아마도 황제같이 군림했던 코흐가 에를리히의 마법의 터널에 대한 말, 꿈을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했으리라 확신할지도 모른다. 코흐는 실험실로 와서 말하곤 했다. 여보게, 나의 친애하는 에를리히, 오늘 실험은 어땠는가? 오늘 실험은 어땠는가? <clears throat> 그러면 에를리히는 흥분해 아주 즐겁게 설명하곤 했다. 그런 당시 저들에게 어떤 콩 속에 있는 독소에 대한 면역을 얻게 하는 방법을 파고들고 있었다. 보세요. 저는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항상 같아요. 무게가 십 그램인 생쥐 한 마리를 사십팔 시간 내에 죽일 수 있는 독소의 양은 아시는 바와 같이 저는 생쥐의 면역이 증가하는 곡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물리학과 똑같습니다. 이 독소가 어떻게 생쥐를 죽이는지 제가 알아냈습니다. 생쥐 동맥 내의 혈구를 응고시킵니다. 이것이 전체적인 설명입니다. 그러고 나서 에를리히는 혈액을 응고시키는 <clears throat> 독소의 양이 생쥐를 죽이는 독소의 양과 똑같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생쥐의 혈액이 벽돌색으로 응고된 시험관을 그의 유명한 대장 앞에서 흔들었다. 에를리히는 도표와 실험을 코흐에게 억수같이 퍼부었다. 잠깐만 기다리게나 에를리히. 자네를 따라가지를 못하겠네. 좀 더 명확히 설명해주게. 알겠습니다, 박사님. 지금 당장 설명해드리지요. 에를리히는 잠시도 말을 멈추지 않았다. 그는 병목을 손에 들고 무릎을 굽힌 다음에 실험실 바닥에다가 자신의 생각을 엄청나게 큰 도표로 그렸다. 이제 명확해지셨습니까? 에를리히에게는 체면이 없었다. 그는 장난꾸러기보다도 예의를 지키지 않으면서 자신의 이론에 대한 그림을 그리 어디든 그렸다. 자신의 소매부리와 신발 바닥 그리고 셔츠의 앞면에다 그렸고 날쌔게 피하지 않는다면 동료들의 셔츠에도 그렸다. 그렇다고 그가 자신의 생각을 확신하고 있었다고 말할 수도 없다. 그는 이십사 시간 동안 우리는 왜 면역을 가지고 면역은 어떻게 측정할 수 있는가, 혹은 어떻게 하면 염료를 마법의 총알로 바꿀 수 있는가에 대한 온갖 터무니없는 생각을 했기 때문이다. 그는 그런 생각들을 그린 환상적인 그림들을 항상 흘리고 다녔다. 동시에 그는 아주 정확한 실험을 하는 사람이었다. 그는 이것저것 저것 조금에 섞으면서 진리를 찾는 미생물 사냥꾼들의 번잡한 방법을 처음으로 배격한 사람이었다. 그는 코흐의 실험실에서 전에는 흰쥐 한 마리를 죽이던 것을 오십 마리씩 죽였다. 면역과 생명과 죽음의 수수께끼 밑에 있다고 느껴지는 단순한 법칙을 파헤쳐 숫자로 표현하기 위해서였다. 그의 정확성이 그러한 수수께끼를 푸는 데 필요한 단서를 제공해 주지는 못했지만은 마법의 탄환을 만드는 데는 도움이 되었다. 에를리히는 항상 솔직한 농담으로 자신을 웃음거리로 만들었던 쾌활하고 겸손한 사람이었다. 친구를 쉽게 사귀었고 그의 친구들 중에는 고위직에 있던 사람들도 있었다. 천팔백구십육 년 당시 그는 자신의 실험실을 운영했다. 왕립 프러시아 혈청검사 연구소라는 이름으로 베를린 근교의 슈테글리치에 있었다. 그 연구소에는 빵집이었던 작은 방 하나와 마구간이었던 또 다른 작은 방 하나가 있었다. 우리가 실패하는 것은 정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에를리히는 파스퇴르가 만들었던 백신의 거품과 베링의 혈청 풍선이 터졌던 것을 기억하면서 소리쳤다. 독소와 백신과 황독소의 작용을 조절하는 수학적인 법칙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는 주장했다. 별난 상상력을 가진 이 사람은 두 개의 어두운 방을 이리저리 걸어다니며 담배를 피우고 설명하고 타이르고 그리고 신이 그에게 허락한 만큼 정확하게 독소의 양과 치유하는 혈청의 양을 측정했다. 수학적이다. 하지만 법칙은? 그는 실험을 하나 해 멋진 결과를 얻었다. 보십시오. 여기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하면서 독소는 이렇게 생겼을 것이고 우리 몸의 세포를 이루는 화학식은 이렇게 생겼을 것이라고 하면서 이상한 그림을 그렸다. 그러나 실험이 진행될수록 에를리히는 자신의 단순한 이론에 부합하지 않는 경우를 더 많이 발견하게 되었다. 하지만 별로 문제되지 않았다. 그는 그러한 예외의 경우를 설명하기 위해서 새로운 작은 법칙들을 만들었다. 점점 더 이상한 그림을 그렸고 그의 유명한 면역의 격가지 이론은 결국 아무것도 설명할 수 없는 너무 복잡한 수수께끼가 되어버렸다. 에를리히는 죽는 날까지 자신의 어처구니 없는 면역의 격가지 이론을 믿었다. 온 세상 사람들의 비판이 그 이론을 산산조각을 냈지만은 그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았다. 실험으로 그러한 비판에 대적하지 못할 때는 마치 둔스 스코투스와 성 토마스 아퀴나스처럼 아주 세세한 같이 짚어가면서 논쟁을 벌였다. 의학학회에서 그러한 논쟁에 패배했을 때면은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내내 자신의 반대자에게 욕설을 퍼붓곤 했다. 존경하는 동료 여러분, 저 사람은 부끄러움을 모르는 철면피입니다라고 소리쳤다. 화가 나서 그를 기차에서 내리게 하려는 경비원들과 싸우면서 그는 몇 분 간격으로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다. 천팔백구십구 년 <clears throat> 그의 나이 마흔다섯 살이었다. 만약에 에를리히가 그때 죽었다면 사람들은 여전히 그를 실패자라고 불렀을 것이다. 혈청이 작용하는 법칙을 찾으려는 그의 노력은 환상적인 그림을 낳았지만은 아무도 진지하게 관심을 갖지 않았다. 그것은 확실히 별로 치료도 효과도 없는 혈청을 막강한 치료제로 바꾸는 것과는 아무 관계도 없었다. 무엇을 할 것인가? 에를리히는 먼저 영향력 있는 친구들에게 줄을 대고 아첨을 해 실험실을 프랑크푸르트 암 마인으로 옮겼다. 거대한 의과대학과 베를린의 와글거리는 과학계에서 멀리 떨어진 곳이었다. 무엇을 할 것인가? 음, 프랑크푸르트는 화학의 거장들이 아름다운 색깔의 염료들을 끝없이 만들던 공장 근처에 있었다. 에를리히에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었겠는가? <clears throat> 당시 프랑크푸르트에는 부유한 유태인들이 있었고 그들은 네 개의 지정신으로 유명했다. 그 중에 하나가 골드, Geld, 돈이었고 나머지는 인내, 예, Geduld, 영리함, Geschick, 어, 그리고 행운, 어, Glück이었다. 행운. 마법의 탄환을 찾는 데 필요하다고 에를리히가 항상 말하던 것들이었다. 그래서 에를리히는 프랑크푸르트 암마인으로 이사를 했다. 에를리히가 꼭 필요했던 실험실 기사 카데라이터는 그 많은 염료들과 밑줄이 그어져 있고 모서리가 접힌 으스스한 화학 잡지를 옮기느라 죽을 고생을 마친 후 이렇게 말했다. 우리의 모든 것이 프랑크푸르트로 왔구나. 책을 읽으면서 여러분은 아마도 한 종류의 훌륭한 미생물 사냥꾼만 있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다. 자신의 일에 절대적인 확신을 가지고 다른 미생물 사냥꾼들의 일에는 별 관심을 기울이지 않으며 자연에서 일어나는 일을 보고 책은 읽지 않는 그런 사람들만 생각할 것이다. 그러나 에를리히는 그렇지 않았다. 그는 날씨를 예측하는 데 도움을 주는 자신의 정원에 있는 애완동물 두꺼비 말고는 자연을 관찰하는 일이 거의 없었다. 그 두꺼비에게 파리를 잡아다 주는 것이 카텔라이트의 첫 번째 의무였다. 그렇다. 에를리히는 책에서 새로운 생각을 얻었다. 그는 과학도서에 둘러싸여 살았고 읽을 수 있는 언어로 된 화학 잡지는 모두 구독했고 읽을 수 없는 것도 대여섯 개를 구독했다. 그의 실험실에는 책들이 여기저기 쌓여 있었기 때문에 방문객들이 오면은 죄송하지만은 앉아 주십시오라고 에를리히는 말했다. 그러나 방문객들이 앉을 만한 공간이 없었다. 그가 한참 안 입던 외투를 입으려고 하면은 주머니에는 잡지가 꽂혀 있었다. 그리고 아침에 커피를 가져오던 하녀는 그의 침실에 점점 높이 쌓여가는 책들에 걸려서 넘어지곤 했다. 값비싼 시가와 책들을 사느라고 에를리히는 가난을 면치 못했다. 사무실의 오래된 소파 위에 거대하게 쌓여있던 책들 속에다 지들이 보금자리를 만들기도 했다. 염료를 묻혀가면서 동물 조직들을 염색하지 않을 때는 책을 열심히 들여다보았다. 그리고 책 속에 있던 중요한 내용들은 에를리히의 머리에서 성숙되고 멋진 생각들로 바뀌어서 사용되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렇게 그는 책에서 새로운 생각을 얻었다. 여러분은 그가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훔쳤다고 비난하지는 않을 것이다. 에를리히의 머리에서 요리되면 책에서 얻은 생각에 이상한 변화가 일어났다. 천구백일 년 마법의 탄화알을 찾으려는 연구를 시작한 지 팔 년이 되던 해에 그는 라브랑의 연구를 읽게 되었다. 라브랑은 여러분이 기억하다시피 말라리아 병원균을 처음 발견한 사람이다.
그는 트리파노좀을 가지고 떠들고 있었다. 그 지느러미를 가진 악마는 말들의 뒷다리를 못쓰게 만들고 쥐에서는 카데라 병을 일으켰다. 그 트리파노좀이 쥐를 백 퍼센트 죽이는 것을 라브랑이 관찰했고 병에 걸린 쥐의 피하에 비소를 주사했더니 트리파노좀을 많이 죽였지만 쥐는 한 마리도 회복되지 않았다. 백 마리 중에 백 마리 모두 죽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도 에를리히가 일을 시작하기에는 충분했다. 오, 여기 연구하기 좋은 미생물이 있군. 크기가 크고 관찰하기 좋다. 아, 쥐에서 자라고 항상 일정하게 쥐를 죽인다. 항상 쥐를 죽인다. 마법의 탄환을 찾기 위한 실험을 하는데 이보다 더 좋은 미생물이 있겠는가? 만약에 단 한 마리의 쥐라도 완전히 치료할 수 있는 염료를 찾을 수만 있다면. 그래서 천구백이 년에 그는 사냥을 시작했다. 그는 은근히 빛나고 반짝거리며 빛나고 희미하게 빛나는 염료들을 모두 꺼냈다. 참 근사하군. 그는 놀라운 모자이크를 이루는 있는 각양각색의 염료병이 올려져 있는 선반 위에 앞에 쭈그리고 앉아서 소리쳤다. 건강한 쥐도 많이 가져왔다. 그리고 매우 성실하고 근면한 일본인 의사 시가 기요시가 그 쥐들을 돌보고 트리파노좀을 관찰하기 위해 쥐꼬리를 조금 잘라서 피를 얻고 또 다른 쥐에 주사하기 위한 피를 얻기 위해서 쥐꼬리를 조금 자르는 일을 했다. 인내와 성실이 필요한 일이었다. 파스퇴르 연구소로부터 카델라 병을 일으키는 트리파노좀이 도착했고 그것을 쥐에 주사하면서 사냥은 시작이 되었다. 그들은 거의 오백 종류의 염료를 시도했다. 에를리히는 얼마나 비과학적인 사람이었던가. 그것은 마치 처음 사공이 된 사람이 단단히 노를 만들기에 적당한 나무를 찾으려고 헤매는 것과 같았다. 서투른 대장장이가 검을 만들기 제일 좋은 금속을 찾으려고 헤매는 것과 같았다. 간단히 말해서 인간이 지식을 얻기 위한 가장 오래된 방법이었다. 바로 계속되는 시도와 땀을 흘리는 방법이었다. 에를리히가 시도했고 시가는 땀을 흘렸다. 쥐들은 파랗게 물들었다가 노랗게 물들었지만은 그 지느러미가 달린 트리파노좀은 쥐들의 정맥에서 즐겁게 헤엄치다가 백 마리 중에 백 마리 모두를 죽였다. 에를리히는 수입 시가를 더 많이 피웠고 심지어는 밤에도 자지 않고 시가를 피웠다. 그는 더 많은 광천수를 마셨고 더 많은 책을 읽었다. 그리고 불쌍한 카데라이트의 머리 책, 머리 위로 책을 집어던졌다. 어느 염료가 트리파노좀을 죽이는지 모른다고 어떻게 비난할 수 있단 말인가? 그는 라틴어 경구들을 말하고 그 염료들의 작용에 대한 놀라운 이론을 제출했다.
그 어떤 연구자도 그렇게 많은 엉터리 이론들을 만들어낸 적이 없었다. 그러다가 천구백삼 년 그 엉터리 설명 중의 하나가 그를 돕는 날이 왔다. 에를리히는 예쁜 색이지만은 복잡한 염료인 벤조퍼퓨린을 죽어가는 쥐에게 실험했지만은 그 쥐는 칼레라 병으로 죽었다. 에를리히는 이십 년간의 실패와 혼란으로 이미 주름진 양철 지붕같이 된 이마를 찌푸리고 시가에게 말했다. 이 염료들은 쥐의 몸속에 충분히 잘 퍼지질 않습니다. 만약에 그 염료의 구조를 조금만 바꾼다면, 그러니까 만약에 거기에 황산기를 하나 붙인다면 쥐의 혈액에서 더 잘 녹을 것입니다. 에를리히는 눈살을 찌푸렸다. 음. 그런데 에를리히의 머리에는 화학백과사전만 있었을 뿐 그의 손은 전문적인 화학자가 아니었다. 그는 복잡한 이론을 좋아했던 만큼